안녕 여러분. 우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삼십삼 도 지식이라고도 알려진 고급 원리를 사용하여 현실을 왜곡하는 방법의 비밀인 소수만이 알고 있는 강력한 지식을 탐구할 것입니다. 이것은 혁신적인 테마이므로 단 하나의 세부 사항도 놓치고 싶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좋아요를 남기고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활성화하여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끝까지 시청하세요. 이 영상의 매 순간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데 한 걸음 더 가까워지니까요. 현실을 굽히는 것은 자신의 삶을 그려낼 수 있는 마법의 붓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 주변의 모든 것이 당신의 색깔과 모양을 기다리고 있는 빈 캔버스와 같다고 상상해보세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고정된 그림에 갇혀 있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정신의 힘과 감정의 힘으로 그 작품을 다시 디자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은 물감이고 당신의 감정은 붓의 움직임이며 당신의 행동은 캔버스에 무엇을 담을 것인지를 결정합니다. 이는 외부 현실이 당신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을 직접적으로 반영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의도적으로 행동하고 감사함을 느낄 때 말 그대로 세상을 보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이 바뀌게 됩니다. 회색이 무지개로 변하는 안경을 쓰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경험을 형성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 당신은 당신의 삶에서 창의적인 과정을 담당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기 시작합니다. 현실을 굽히는 것은 현재의 현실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재창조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당신이 플레이어이자 동시에 창조자인 게임이라고 생각해보세요. 모든 선택, 생각, 감정은 당신의 삶을 꿈과 일치시키기 위해 움직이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힘을 믿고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파악하고 용기 있게 행동하고 모든 세부 사항을 사랑과 의도로 구체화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인간 잠재력에 접근하는 사람들의 비결입니다. 지각은 세상을 보는데 사용하는 안경의 필터와 같습니다. 이 필터가 의심, 두려움, 제한적인 믿음으로 흐릿해지면 주변의 모든 것이 둔해지거나 장벽으로 가득 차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렌즈를 청소함으로써, 즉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는 방식을 조정함으로써 당신은 세상을 더 명확하고 아름답고 가능성 있게 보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창문을 열고 이전에 그림자 속에 숨겨져 있던 것을 햇빛이 비추게 하는 것과 같습니다. 비결은 당신의 마음이 현실의 단순한 관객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것은 프로젝터와 같습니다. 당신이 내부적으로 믿는 것을 외부 세계에 투사합니다.
예를 들어 모든 것이 어렵다고 믿는다면 당신의 행동과 반응은 이러한 믿음을 강화합니다. 그러나 한때 문제를 보았던 곳에서 기회가 보이기 시작하면 마치 우주가 당신의 새로운 비전에 반응하는 것처럼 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인식을 바꾸는 것은 인생의 배경음악을 바꾸는 것과 같습니다. 설정은 동일하지만 에너지는 완전히 다릅니다. 더 긍정적이고 감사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기로 선택하면 당신이 계획한 것이 당신에게 돌아오기 때문에 경험이 달라집니다. 그 렌즈를 조정하는 것은 창조의 강력한 행위이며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단지 새로운 현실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 속에서 살아갑니다. 믿음은 인생의 나무를 지탱하는 뿌리와 같습니다. 이 뿌리가 튼튼하고 건강하면 나무는 생명력이 넘쳐 자라 새로운 높이에 도달합니다. 그러나 의심이나 두려움으로 약해지면 나무는 완전히 꽃을 피울 수 없습니다. 당신이 창조하는 현실도 마찬가지다. 귀하의 신념은 귀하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의 한계를 정의하며 귀하의 결정과 행동을 안내하는 지도 역할을 합니다. 당신이 도로를 운전하고 있는데 앞에 길을 막고 있는 벽이 있다고 생각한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비록 벽이 없어도 그 믿음은 당신을 멈추거나 뒤돌아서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만들 것입니다. 이제 이 아이디어에 의문을 제기하면 벽이 단지 환상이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을 바꾸면 길이 열리고 당신이 상상했던 것보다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나 자신에 대해, 삶에 대해, 그리고 무엇이 가능한지에 대해 무엇을 믿는가? 이러한 믿음이 당신의 발걸음을 제한하고 있다면 당신에게는 그것을 다시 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현실을 형성할 수 있는 가능성과 힘, 능력을 믿기로 선택하세요. 결국 당신의 믿음을 바꾸면 당신의 삶도 바뀌게 됩니다. 그때 당신 주변의 세상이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아이덴티티는 매일 입는 옷과 같습니다. 당신이 당신의 힘을 믿는 사람처럼 옷을 입는다면 세상은 그에 따라 당신을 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자신을 제한적이거나 무력한 사람으로 여긴다면 우주도 그것을 반사할 것입니다. 자신을 인식하는 방식은 세상을 보는 렌즈이며 그 비전은 주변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당신이 무대에 올라 큰 쇼를 선보이려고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자신을 아마추어, 초조하고 불안한 사람으로 본다면 그것은 당신의 연기에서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이 자신을 자신감 있는 예술가라고 상상한다면 당신의 성과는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 자신에 대한 믿음이 당신 주변의 현실을 창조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비록 외부 세계에서 아직 증거를 볼 수 없더라도 자신이 되고 싶은 사람처럼 행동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의 정체성을 바꾸도록 도전해 보세요. 귀하의 능력을 검증하기 위해 외부 증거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자신을 유능한 사람, 자신의 여정을 창조하는 사람으로 여기도록 선택하세요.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처럼 행동하고 생각하기 시작하면 우주는 당신에게 필요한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정렬되기 시작합니다. 믿으십시오. 오늘 선택한 정체성은 내일 창조할 세상을 반영할 것입니다. 시간은 종종 과거에서 미래로 이어지는 연속적인 선으로 간주됩니다. 하지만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그것이 형태를 갖추기를 기다리는 가능성의 분야에 더 가깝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양자 수준에서는 미래, 현재, 과거가 동시에 존재하며 당신은 선택, 생각, 행동을 통해 이러한 가능성 사이를 탐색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길을 따라 걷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내딛는 모든 발걸음은 앞으로 나아갈 길을 만들어주지만 동시에 어느 방향을 따라갈 것인지 선택할 자유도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미래에 대한 비전에 자신을 맞추고 그 미래가 이미 현실인 것처럼 살기 시작하면 당신은 그 미래와 연결되는 경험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현실을 창조하는 힘은 현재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원하는 미래에 초점을 맞춘 마음과 행동으로 현재를 살아가는 것은 강력한 실천입니다. 예를 들어 성공적인 삶을 원한다면 성공이 먼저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이미 성공을 거둔 것처럼 행동하십시오. 대신 성공이 이미 여기에 있는 것처럼 행동하고 생각하고 느끼십시오. 그러면 성공이 더 빨리 나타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시간은 고정된 선이 아니라 손에 쥐고 있는 성형 가능한 도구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깨닫든 깨닫지 못하든 항상 존재하는 법칙과 원리에 따라 작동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칙에 자신을 맞추면 삶은 더욱 쉽고 자연스럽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강에서 수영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물살을 거슬러 수영하는 것은 피곤하고 어려운 일이지만 물살에 몸을 맡기면 모든 것이 더 가볍고 쉬워 보입니다. 이러한 우주의 법칙은 직관, 우연, 동시성과 같은 미묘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그것은 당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작은 신호와 같습니다. 이러한 징후에 주의를 기울이고 조화롭게 행동하면 마치 우주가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여 원하는 경험과 기회로 당신을 안내하는 것처럼 주변의 현실이 조정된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우주와 일치시키는 것은 모든 일이 일어나기를 수동적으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표지판에 마음을 열고 프로세스를 신뢰하며 받는 에너지에 따라 행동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삶의 흐름과 더 깊은 연결을 만들고 더 조화롭고 목적이 가득한 삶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주는 항상 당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단지 그것을 알아차리고 그에 맞춰 행동하도록 허용하기만 하면 됩니다. 항복은 꿈을 포기하거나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로 과도한 통제를 버리고 우주가 일을 하는 더 나은 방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과 싸우는 것을 멈추면 결과를 강요하는 대신 삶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마법이 실제로 일어나는 순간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마음이 이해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더 큰 무언가에 의해 인도되도록 자신을 허용합니다. 항복하면 장애물과 한계를 만드는 내면의 저항이 해제됩니다. 이러한 자유로움은 당신이 상상하지 못했던 솔루션을 위한 공간을 열어줍니다. 때로는 최고의 기회는 언제, 어떻게 일어날지 걱정하지 않을 때 찾아옵니다. 그 과정을 신뢰함으로써 당신은 당신이 계획하거나 통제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주가 당신의 삶에 필요한 답을 가져오도록 허용합니다. 항복은 삼십삼 도의 가장 깊은 비밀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당신의 에너지를 삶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맞추도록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도전에 맞서 싸우는 대신 그들과 함께 춤추는 법을 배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당신은 우주가 제공하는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 더 수용적이고 더 창의적이며 더 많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항복하면 우주는 종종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감사는 단순한 감사의 마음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것은 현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아직 가지고 있지 않은 것에 대해 감사할 때 마치 그것이 이미 당신의 것인 것처럼 당신은 받을 준비가 되었다는 분명한 신호를 우주에 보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감사는 풍요의 에너지를 활성화하여 삶의 새로운 가능성과 경험을 위한 무대를 마련합니다.
다가오는 일에 대해 감사하는 수련은 매우 강력한 에너지 장을 생성하여 감사하는 것을 끌어당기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마치 우주가 당신의 마음에 반응하여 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반영하는 상황, 사람, 기회를 당신의 삶에 가져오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기대에 찬 감사를 실천함으로써 당신은 현재의 가치를 인식할 뿐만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의 미래를 향한 문을 열게 됩니다. 당신이 감사의 에너지와 일치할 때 그것이 당신의 현실을 놀라운 방식으로 어떻게 형성하는지 깨닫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좋은 것, 긍정적인 것, 합당한 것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됩니다. 진실하고 기대되는 감사는 당신의 가장 깊은 소망의 발현을 가속화하는 촉매제이며 당신이 이미 당신의 것이라고 느끼는 모든 것을 당신에게 가져옵니다. 일이 어떻게, 언제 일어날지 버리는 것이 원하는 현실을 만드는 가장 강력한 열쇠 중 하나입니다. 특정한 결과에 집착하게 되면 결국 저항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것은 마치 전류에 맞서려고 하는 것처럼 막힘을 만듭니다. 그러나 우주가 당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신뢰함으로써 당신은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더 큰 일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게 됩니다. 진정한 유연성은 우주를 통제하거나 강요하기보다는 우주에 적응하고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 데 있습니다. 이는 발생할 수 있는 기회와 예상치 못한 경로에 대해 열려 있음을 의미합니다. 삶이 자연스럽게 펼쳐지도록 허용함으로써 보다 유연하고 조화로운 에너지를 활성화하여 발현 과정을 촉진합니다. 이 놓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통제의 압력을 풀고 신뢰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유연해지면 결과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종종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더 나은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당신들의 현실을 변화시키고 구부리는 진정한 힘이 나타나는 것은 바로 이 흐름 속에서입니다. 현실을 구부리는 것은 즉각적인 목적지가 아닌 여정입니다. 당신이 씨앗을 심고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땅에 작은 점만 보일 뿐입니다. 그러나 관심과 헌신, 인내를 통해 이 씨앗은 자라기 시작하여 아름답고 강한 것으로 변모합니다. 마찬가지로 각각의 긍정적인 생각, 목표에 부합하는 각각의 행동은 미래에 표현하고자 하는 것에 자양분을 공급합니다. 그것은 작은 단계들의 연속적인 과정이다. 이러한 변화의 핵심은 일관성입니다. 큰 도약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매일매일 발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꿈을 향한 모든 작은 움직임은 앞으로 다가올 일의 견고한 구성 요소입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결과를 즉시 확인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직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계속한다는 단순한 사실이 큰 변화의 밑거름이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큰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인내심은 당신의 동맹이고 끈기는 당신의 힘입니다. 집중하고 일관된 조치를 취함으로써 강력하고 지속적인 방식으로 현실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잘 돌보면 꽃이 피어나듯이 당신의 꿈도 적절한 시기에 피어날 것입니다. 과정을 신뢰하고 계속 걸어가십시오. 각 단계는 당신이 추구하는 변화를 향한 전진입니다. 이제 이 비밀을 알았으니 실천할 시간입니다. 변화는 당신 안에서 시작됩니다. 이 콘텐츠가 가치 있었다면 이 영상을 듣고 싶은 사람과 공유하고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채널을 구독하세요. 다음번에 놀라운 현실을 만들기 위해 함께 이 여행을 계속하세요.